2024년 8월 8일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뒤흔든 가수 임영웅이 드디어 데뷔 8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8년 동안 임영웅이 걸어온 길은 그야말로 감동과 기적의 연속이었으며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와 함께한 여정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극적이었습니다. 임영웅의 데뷔 8주년을 기념하여 전국 곳곳에서 펼쳐진 선한 영향력의 물결은 단순한 팬덤 활동을 넘어 사회적 파급력을 가진 사건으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팬들은 각종 기부와 봉사활동으로 전국을 따뜻한 감동으로 물들였고, 이로 인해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임영웅이 2016년 8월 8일 디지털 싱글 미워요로 처음 세상에 나섰을 때 아무도 그가 8년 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당시 무명 가수였던 그는 작은 무대에서부터 시작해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 치열하게 노력했습니다. 그동안 무대 뒤에서 흘린 눈물과 땀은 그의 성공을 예고하는 신호탄이었고, 드디어 2020년 미스터 트롯에서 진을 차지하면서 임영웅은 대중의 눈앞에 화려하게 등장했습니다. 임영웅의 인생은 말 그대로 영화보다 더 극적입니다. 데뷔 후 4년간은 무명으로 활동하며 가요제에서 상을 타기도 했지만 그의 노래는 대중의 귀를 사로잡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미스터 트롯을 통해 진으로 등극하면서 그는 단숨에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에 이름을 알렸습니다. BTS마저도 제쳤다는 대한민국 갤럽 조사 결과는 그가 얼마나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지를 증명해 주었습니다. 임영웅의 성공 뒤에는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의 열렬한 지지가 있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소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으로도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수많은 기부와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특히 이번 8주년을 기념하여 전국적으로 전개된 기부 릴레이는 그야말로 대단했습니다. 임영웅의 이름 아래 하나된 팬들은 자신들의 우상을 기리기 위해 선행을 아끼지 않았고, 이는 단순한 팬덤을 넘어선 영웅시대만의 특별한 문화로 자리잡았습니다. 임영웅의 어린 시절 이야기는 그야말로 감동의 연속입니다. 1997년 겨우 6살이었던 그는 KBS TV 유치원 하나 둘 셋 웅변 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하며 이미 그때부터 남다른 재능을 보였습니다. 진달래꽃이라는 별명은 그의 어린 시절 노래 실력을 대변하는 상징적인 이름이었으며, 초등학교 시절 축구 선수로 활동하며 다양한 방면에서의 재능을 발휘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친구를 따라갔다가 우연히 음악학원 시험에 합격하게 되면서 그의 가수 생활은 시작되었습니다. 임영웅의 데뷔 전 이야기 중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그의 얼굴에 남은 상처에 관한 것입니다. 초등학교 시절 주차장에서 녹슨 새양동이의 얼굴을 찍혀 생긴 상처는 그의 얼굴에 남아 나이키 모양의 흉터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이 상처를 숨기지 않고 오히려 내 얼굴에 나이키가 있어 이거 보조개 같지 않아?
라며 긍정적인 태도로 이를 극복해 나갔습니다. 이런 강인한 성격이 그를 오늘의 위치까지 올려놓은 원동력이 되었음은 두말할 나위 없습니다. 임영웅의 성공 스토리는 그야말로 기적 그 자체입니다. 무명 시절의 고통과 좌절, 그리고 마침내 슈퍼스타로서의 탄생까지 그의 인생은 한편의 드라마보다도 더 극적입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팬들과 함께 꿈을 이루어 나가는 하나의 도전이자 감동의 이야기입니다. 2024년 8월 28일 그의 8주년을 기념하여 개봉되는 영화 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그의 꿈을 현실로 만든 순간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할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 울고 웃었던 모든 순간들이 스크린에 담겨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임영웅의 데뷔 8주년은 단순한 기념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출발점이자 앞으로도 이어질 끝없는 여정의 일부일 뿐입니다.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와 함께한 8년의 세월은 앞으로도 더욱 빛날 것이며 임영웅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무대로 더욱 큰 꿈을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그의 성공은 이미 예견된 것이나 다름없으며 우리는 그의 다음 8년, 아니 그 이상의 세월을 기대하며 그의 음악과 함께할 것입니다. 또한 임영웅의 8주년을 맞이하여 그의 음악적 성취와 탁월한 재능에 대한 찬사는 국내를 넘어 국제 무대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음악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노래가 가진 감동과 깊이를 높이 평가하며 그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가수를 넘어 음악의 본질을 전달하는 예술가라고 입을 모아 칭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음악평론가 조나단 맥스웰은 임영웅은 가창력 하나만으로도 청중을 압도할 수 있는 드문 아티스트 중 한 명이다. 그의 목소리는 한국을 넘어 세계적으로도 인정받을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으며 그가 표현하는 감정의 진솔함은 모든 언어의 장벽을 초월한다고 평했습니다. 맥스웰은 또한 임영웅의 8주년을 맞아 발표된 곡들이 더욱 깊이 있는 표현력과 성숙한 감성을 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유럽의 음악 비평가 엘리자베스 몰튼 역시 임영웅의 음악 세계를 극찬했습니다. 그녀는 임영웅은 그 어떤 장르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색깔을 분명히 드러내는 아티스트다. 그의 발라드는 듣는 이로 하여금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감동을 일으키며 이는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선 하나의 예술적 작품으로 평가될 만하다며 임영웅의 음악적 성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일본의 유명 음악 저널리스트 타카하시 요시히로는 임영웅의 노래가 가진 보편적인 매력에 주목했습니다. 그는 임영웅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서도 통하는 보편적인 감성을 가지고 있다. 그의 노래는 한국어를 모르는 사람에게도 깊은 감동을 줄 수 있을 만큼 강력한 메시지와 정서를 담고 있다고 전하며 임영웅의 노래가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영국의 음악 아카데미 교수인 헨리 워커는 임영웅의 8년간의 음악 여정을 이 시대의 전설적 아티스트로서의 탄생으로 묘사했습니다. 워커 교수는 임영웅은 8년이라는 비교적 짧은 시간 동안 놀라운 성장을 이루어냈다. 그의 음악은 시간이 지나도 그 감동이 퇴색하지 않는 클래식의 반열에 오를 것이다. 특히 그의 라이브 공연은 음반에서 느낄 수 없는 강렬한 에너지를 전달하며 이는 그가 무대 위에서 얼마나 뛰어난 아티스트인지 증명해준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의 음악이 가지는 이러한 글로벌한 매력과 영향력은 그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그의 8주년 기념일을 맞아 세계 각지에서 전해지는 찬사와 응원은 그의 음악이 얼마나 보편적인 감동을 전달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임영웅은 이제 한국의 스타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빛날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이와 같은 전문가들의 평가는 임영웅이 앞으로도 한국 가요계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지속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해줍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저 아름다운 음색을 넘어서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8년간의 여정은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감동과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임영웅의 8주년은 단순히 그의 과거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아니라 앞으로 그가 펼쳐나갈 새로운 음악 여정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끊임없는 성장과 진화를 기대하며 임영웅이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나는 성과를 이루어낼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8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임영웅은 이제 더 큰 꿈을 꾸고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팬들과 함께하는 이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